자, 2021년 11월 고1 전국 연합평가 문제 내신 준비 문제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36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roughly 20 years ago, 대략 20년 전에. 자, 시간 플러스 ago가 나오면은 문장의 시제를 과거로 써줘야 돼요. 현재 완료 쓰면 안 됩니다. Brick and mortar stores, 그냥 우리 건물로 되어 있는 가게들은 began to give way to. Give way to라는 것은 뭐뭇에 양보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yield to란 표현을 써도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뭐뭇에 양보하기 시작했다. 즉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전자 상거래. For good or for bad. 아니요, for good or bad. 좋든 나쁘든 의 뜻이 되겠습니다. 숙어예요. For good or bad. 좋든 나쁘든. The shift, 그러한 변화는 change를 의미하겠죠. shift란 것은 근본적으로 fundamentally changed, 바꾸었다. 소비자들의 쇼핑 경험에 관한 개념을 바꾸었다. 이 뜻이 되겠어요. 순서대로 맞춰놨습니다. Nowhere was the shift more obvious than with book sales. 자, 줄 그고 옆으로 뉘어져 있는 이탤릭체의 문장은 암기하는 걸로 할게요. 그 변화는, 자, 도치가 되고 있어요. nowhere는 어떤 곳에서도 뭐뭐하지 않다 이 뜻이거든요. 뭐뭐하지 않다는 동사에다 붙여서 해석하면 돼요. 자, 어떤 곳에서도, 원래는 was가 여기 있던 게 앞으로 간 거죠. 부정의 부사가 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변화는 the more 집어넣어야 되고 명백하지 않다. than 무엇보다도 책 판매에서보다도 더 명백하지 않다. 문장 암기하세요. 즉, 책 판매에서 그러한 변화는 가장 두드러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Which is how online bookstores got their start. 자, 그것이 어떠한 방식이었는데 온라인 bookstore들이 처음 시작했던 방식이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거 how 기억하셔야 돼요. 그랬던 방식이라는 얘기입니다. Physical bookstores, 물리적인 그런 가게들은, 책 가게들은 simply could not stock, 재고를 쟁겨놓을 수 없었다. As many titles as virtual bookstore could. Could가 앞으로 가도 돼요. 도치로. Virtual bookstore 하니까 가상 책 가게만큼 많은 타이틀이니까 제목, 즉 쉽게 말하면 책들을, many 다음엔 복수명사입니다. 많은 책들을 비축해 놓을 수 없었다. There is only so much space available on a shelf. 그러면은 문장 암기하세요. 앞에 as many titles as도 좀 암기하시고요. 자, 선반에 쉽게 말하면 책장 위에 이용 가능한 only so much space. 단지 그만큼의 공간만 there is 있었다. 이 표현입니다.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문장 암기하셔야 돼요. 단지 so much space. much 다음에는 단수명사 나와야 돼요. 그 공간만 있다. 책장 위에 이용 가능한 그 공간만 있다는 표현입니다.
영작 문제 같은 걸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In addition to 뭐뭐 덧붙여 greater variety 다양성에 덧붙여 온라인 bookstore들은 were also able to offer aggressive discounts 공격적인 디스카운트를 제공할 수 있었다. Thanks to 뭐뭐 덕택에 그들의 lower operating cost 운영 비용이 되겠습니다. Operating cost는 낮은 운영 비용 덕택에 뜻이 되겠습니다. The combination of, 자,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거죠. 앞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가격의 문제하고 위에 이제 여러 가지 책들의 재고 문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걸 종합해서 여기서 나오니까 이 문장도 살짝 암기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결합인데 무슨 결합이냐? Lower price, 낮은 가격과 greater selection, 더 많은 선택의 결합은 책들이 많으니까요. 이 부분이 중요 부분이 되겠죠. Led to 뭐뭐란 결과를 낳았다의 표현입니다. Slow, steady rise of online bookstores. 온라인 bookstore의 좀 느린 하지만 꾸준한 상승이라는 결과를 낳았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Before long, 머지않아 the e-commerce book 시장은 naturally 자연적으로 expanded 확장되었다의 표현입니다. 자동사로 쓰고 있네요. To 그래서 include additional categories 추가적인 카테고리를 포함하게 됐다. CD하고 DVD와 같은 like 명사 뭐뭐과 같은. 이커머스는 곧 snowballed 눈덩이처럼 불어났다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점차 점차 커졌다 이 표현이 되겠죠. Into enormous industry it is today. 보격 관계대명사가 it is 앞에 생략되어 있습니다. 보격 관계대명사는 that을 쓸 수 있고요. 딴 건 안 돼요. 얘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 뜻이 지금과 같은 엄청난 산업으로 발전했다. Where you can buy everything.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살 수 있는 의 뜻입니다. which가 아니에요. where예요. 화장지부터 자동차까지 온라인으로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37번 할게요. 문학작품은 일반적으로 넌지시 암시를 하지 직접적으로 이거는 이래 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문학작품은 by their nature 그들의 성질상, 본성상 suggest 암시한다 이 뜻이에요. 동의어 좀 써놔봤습니다. indicate 표시해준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explain 설명이라기보다는 설명하다 delineate라든가 illustrate 이런 단어들도 있어요. 즉 설명하지 않고 슬쩍 암시해준다. They imply 그들은 역시 의미를 내포한다. 즉 힌트를 준다 라는 표현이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state 말한다기보다는 express라는 표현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들의 주장을 과감하게 직접적으로 의 뜻이니까 직접적으로 같은 거 straightforwardly라든가 explicitly라는 단어 조심하세요. 노골적으로, 그죠? 이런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꼭 암기하셔야 돼요. 동의어 여기서는. 그들의 넓은 그런 일반화는 그러나 그러나 요거 암기하셔야 되고요. Does not mean that that 이하를 의미하지 않는다. Works of literature. 자, 문학 작품이 do not include direct statements. 그러니까 직접적인, 직접적인. 여기 straightforward 괜찮고요.
직접적인 말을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not 두 번 들어갔네요. Depending on when they were written and by whom. Depending on 뭐뭇에 따라 이 표현이죠. 원래 의존하다의 뜻이니까요. 그 다음에 그들이 언제 그리고 누구에 의해서 쓰여졌는지에 따라 literary works 문학 작품은 may contain 포함할 수 있다. 이 contain은 수동태 같은 거 다 안 돼요. 진행형 이런 거 안 돼요. Large amounts of direct telling 많은 직접적인 이야기를 포함할 수도 있다. 그리고 적은 양의 암시하고 함축된 의미를 포함할 수도 있다. 이 표현입니다. 외우시고요. 그러나 whatever the proportion of works showing to telling. 자, 이거 다음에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떤 작품의 자, 말하는 것에 대한 보여주는 것. 여기서 보여준다는 건 암시하다 이 뜻인 것 같아요. implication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요거. 의 비율이 무엇이든지 간에 there is always something. 항상 무엇인가가 있다. For readers to interpret. 자, for to 의미상 주어 쓴 거죠. 독자들이 해석할 무엇인가가 항상 있다. Thus 이와 같이 혹은 따라서 we ask the question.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한다. What does the text suggest? 이 문구가 무엇을 암시하지? 라는 질문을 한다. As a way to approach. 어떤 방법으로서 동사 쓰고 있네요. 원형. Literary interpretation. 자, 문학적 해석에 접근하려는 방식으로서. As a way to begin 동사 쓰고 있네요. Thinking about text implications. 그 문구의 함축된 의미를 생각하기 시작하려는 방법으로서 의 뜻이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이 단어 좀 알고 계세요. connotation이 함축된 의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mplication하고 좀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A번. What a text implies is often of great interest to us. 자, 이 부분 빼고밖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what절 쓰고 있고 얘가 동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글이 의미하는 것은 종종 우리에게 매우 흥미롭다. Of interest는 interesting과 같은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our work of figuring out the text implications. 그리고 어떤 글의 함축된 의미를 이해하는 우리의 작업은 여기서 work가 주어고 test가 동사가 되겠어요. test 우리의 analytical powers, 우리의 분석 능력을 테스트해준다. 여기 분석이란 단어가 좀 중요해요. In considering 고려할 때, in ing 뭐뭐 할 때 이 표현이 되겠죠. What a text suggests, WH 주어 동사요. 글이 무엇을 암시하는지를 생각할 때 we gain, 우리는 얻는다. practice, 연습을, 즉 연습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In make sense of가 숙어예요. understand의 뜻이 되겠습니다. 글을 이해하는 연습을 우리는 하게 되는 것이다. 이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분석 능력을 증가시킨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앞부분 동의어라든가 이 문장 좀 잘 외워두시고요. 굵은 글씨로 한 것들 아니면 이태릭체로 한 것들은 다 외워야 돼요. 그리고 굵은 글씨 한 것들은 좀 잘 봐두시고요. 38번이요.
According to top nutrition experts, 그러니까 영양 전문가에 따르면 most nutrients, 대부분의 뜻이 되겠습니다. Most가 영양소들은 are better absorbed, 더 잘 흡수되고 더 잘 사용된다. by the body, 몸에 의해서. 자, 요 부분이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죠. 분사 쓰고 있어요. 수동의 분사 쓰고 있네요. 소비될 때의 뜻입니다. 수동의 분사니까 from a whole food, 가공하지 않은 그냥 전체 음식을 얘기하는 거죠. 즉 자연식품 그 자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자연식품 그 자체로 소비될 때 instead of 뭐뭐 대신에 supplement 영양 보충제의 형태 대신에 however 이런 거 외우시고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feel the need to take pills, 알약을 먹을 필요성을 느낀다. 파우더를 그리고 영양 보충제를 in an attempt to 뭐뭐 하려는 시도 속에서 obtain, 아까 gain이란 단어랑 마찬가지 뜻입니다. 획득하려는 시도 속에서 영양 성분을 그리고 fill the gaps in their diets, 그들 식사에서의 어떤 모자란 부분, gap, 모자란 부분을 채우려는 의도 속에서. We hope, 우리는 희망한다. These will give us more energy. 이러한 영양 성분들이, 그러니까 보충제들이 우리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주기를. 자, 여기서 보면 give 하고요. prevent 또한 막기를. prevent us from ing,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의 뜻이 되겠죠. keep 같은 단어 써도 괜찮겠죠. 그죠? keep도 keep A from ing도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 뜻이니까. 우리가 겨울에 감기 걸리는 것을 막아주고 혹은 or가 연결되는 거예요. give, prevent, improve. 우리의 피부하고 머릿결을 향상시켜 주기를 우리는 희망한다. 이 표현이에요. 여기서 hope 같은 경우는 will을 쓰고요. 만약에 wish 같은 걸 쓰면 would를 써줘야 돼요. 알겠죠? 하지만 실제로 the large majority of supplements, 그러니까 많은 양의 그 보충제들은 artificial, 인공적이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자연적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whole food의 반대란 얘기죠. 그리고 may not even be completely absorbed by your body. 몸이 완전히 소화하지 못할 수도 있다. Worse, 더 나쁜 것은 이 표현이 하나 나오죠. Some are contaminated. 일부는 오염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성분으로. 그리고 are하고 여기서 contaminated가 아니라 are하고 contain하고 연결된 거예요. and가. 그리고 포함한다. 성분을 not listed on the label. 자, 그 영양 표시 라벨에 포함되지 않은 그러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좀 암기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for example 이하가 그 위험한 성분에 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게 추론 문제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의 조사 리포트는 발견했다. Heavy metals, 중금속을 40% 안에서 134 브랜드의 protein powder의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on the market with little control and regulation. A little 쓰면 안 됩니다. little은 부정어예요. 그래서 통제하고 규제가 없는 상태에서 taking 동명사 주어고요. 보충제를 먹는 것은 얘가 동사예요. 도박이다. 그리고 종종 비싸다. costly는 형용사예요. cost에다 ly 붙은 거. 명사에다 ly 붙으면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and가 명사인 gamble과 형용사인 costly를 연결시켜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9번 할게요. 일반적으로 kinetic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라고 그러죠. 운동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associated with 관련된 운동 에너지다 라는 표현이죠. 분사 쓰고 있어요. 움직임과 관련된. While 반면 potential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로 번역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위치 에너지는 represents 나타낸다. 에너지를 which is stored in a physical system 어떤 물리적인 시스템 안에 저장된 그러한 에너지, 그러니까 좀 정적인 에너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를 나타낸다. Moreover 암기하시고요. 더구나 the total energy, 즉 전체 에너지는 항상 보존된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되겠죠. 빼고받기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나 while the total energy remains unchanged, 전체 에너지는 변하지 않는 상태로 남아있지만 remain 자동사죠. 그 다음에 보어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remains intact 그러면 건드려지지 않은 상태로, 손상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지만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The kinetic하고 potential parts of the total energy, 그 전체 총량의 에너지 안에서 그 운동과 위치 에너지 부분은 can change all the time, 항상 변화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alternate 번갈아 하다 이 뜻이 되겠어요. change랑 완전히 바꿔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kinetic하고 potential 에너지가 약간씩 한쪽이 많아지면 한쪽이 적어지고 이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alternate 번갈아 하다, 서로 막 교환되다 막 이런 식의 뜻으로 쓰인 건데 어쨌든 단어는 좀 알고 있어요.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요. Imagine, for example, 예를 들면 상상해보자. Pendulum 추를, 시계 추 같은 거 있죠. 이렇게 돼 있는 거 왔다 갔다 시계에 달려 있는 거 있죠. Which swings back and forth. 그죠? 앞뒤로 흔들리는. When it swings, 그것이 흔들릴 때 it sweeps out an arc. 그러니까 그것은 아크를 그리면서 간다. 그리고 then slows down. sweeps하고 and가 slows down. 그리고 천천히 속도가 느려진다. As it comes close to the highest point. 가장 높은 점에 도달할 때, 즉 시계추가 끝에까지 갈 때 속도가 느려진다는 얘기예요. 왜요? 거기서 pendulum은 doesn't move at all. 여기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죠? 이 점에서 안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잠깐 서는 거죠.
So 그래서 at this point 이 점에서 에너지는 완전히 주어진다. In terms of potential energy. 자, 추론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암기해야 되고 요거 빼고 받기 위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문제는 5번 쪽이었는데 자, 4번을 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에너지는 완전히 위치 에너지의 형태로 주어진다. 그러나 after this brief moment of rest, rest란 게 이제 쉬는 거죠. 움직이지 않는 거가 되겠어요. 이 짧은 휴식의 순간 이후에 그 pendulum은 swings back again, 다시 밑으로 내려가죠. 그죠? 그래서 그 전체 에너지의 일부분은 주어진다. In the form of 어떤 형태로? kinetic energy. 움직이니까 이제 운동 에너지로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s the pendulum swings, pendulum이 왔다 갔다 할 때 kinetic하고 potential 에너지는 계속해서 여기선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리저리 번갈아 바뀐다 이 뜻이니까 alternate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쪽으로 다른 쪽으로 바뀔 수 있다. 쪽 번갈아 갈 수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저 중요한 부분 다 이태릭하고 줄 그어놨으니까요. 그런 부분에 주의해서 일단 그 부분만이라도 좀 암기하고 잘 봐두는 그런 버릇을 길러놔야 될 것 같아요. 40번 하겠습니다. There is often a lot of uncertainty. 많은 불확실성이 있다. In the realm 아니면 in the field 어떤 분야에서, 과학의 분야에서. Which the general public finds uncomfortable. 문법 문제 나올 것 같은데요. Which는 원래 find 목적어 형용사가 나오는 uncomfortable이에요. 이런 오형식 구조죠. 근데 여기서 finds 다음에 있는 목적어 which로 앞으로 가니까 그냥 find uncomfortable 이런 식으로 쓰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일반 대중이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렇죠? 많은 불확실성이 있다. which의 선행사는 uncertainty가 되겠네요. They don't want informed guesses. 그들은 이 정보를 받은 추측, 즉 정보에 근거한 충분히 알고 하는 추측을 원하지 않는다. 대중들은요. They want certainties. 그들은 확실성을 원한다. That make their lives easier. 그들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줄. 그리고 과학은 기여하지 못한다는 의미가 나와야 되겠죠. Is often unequipped to. Be equipped to는 장비를 갖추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과학은 종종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혹은 is often not sufficient. 충분치 않다. 이런 식의 표현으로 써도 괜찮겠죠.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이 뜻이 되겠습니다. meet는 satisfy의 뜻이 되겠고요. 충족시키다. 특히 외우시고요. 인간의 몸은 is fantastically complex. 아주 환상적으로 복잡하고 일부 과학적 답은 can never be provided. 수동태요. 제공될 수 없다. 답이 제공될 수는 없다. In black or white terms니까 흑백 논리로 의 뜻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definitely 아주 명확하게, 쉽게 말하면 불확실하지 않게, 그죠? certainly 라고 써도 괜찮겠죠. 제공될 수는 없다. All this is why. 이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Why 기억하시고요. 미디어가 tends to oversimplify.
과도하게 단순하게 만드는 이유인 것이다. 과학적 연구를 대중들한테 제시할 때 빼고 밖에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과학은 불확실한데 사람들은 확실한 걸 원한다. 그래서 미디어들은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나치게 단순화를 시도한다 라는 내용이죠. 여기까지는. 자, 그들의 눈에서는 they are just giving people what they want. 그들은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줄 뿐이다. As opposed to, 자, 뭐뭐과 대조하여의 숙어가 되겠어요. 그 as opposed to에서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ing를 쓰고 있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보다 정확하고 복잡한 정보를 주는 것과 대조적으로의 뜻이에요. That very few people will read or understand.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 few는 부정적인 의미가 되겠어요. A perfect example of this. 이것의 완벽한 예는 is how people want definitive answers as to which food are good and bad. 좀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뭐뭐한 방식이다. 사람들이 명확한, definitive 아까 여기 나왔죠. Definitely. 명확한 답을 원하는. 끊고 뭐뭐에 관해서 about의 뜻이 되겠어요. 그리고 which가 명사절이 되겠어요. 여기서 which 잘 기억해내야 돼요. 아, 이것도 암기해야 돼요. 어떤 음식이 좋고 어떤 음식이 나쁜지에 관한 명확한 답을 원하는 방식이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Scientifically speaking, 자, 과학적으로 말하자면 there is no good and bad foods. 좋고 나쁜 음식은 없다. Rather, 오히려의 뜻이 되겠죠. 오히려. If anything 써도 괜찮고요. 오히려. Food quality, 음식의 질은 존재한다. On a continuum. 어떤 연속 선상 속에서 음식의 질은 존재하는 것이다. 이건 좋고 이건 나쁘다가 없단 얘기죠. Meaning, 이게 무슨 의미냐? 분사구문 쓰고 있고요. That 일부 음식은 다른 음식보다 더 낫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즉 A라는 음식이 B라는 음식보다 더 나을 뿐이지 얘는 좋고 얘는 나쁜 음식이다. 그런 건 없다는 얘기죠. 또 C라는 음식이 나오면 C가 A보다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상대적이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상대적인을 영어로 하면 뭐라고 그래요? Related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Relative가 상대적인 뜻이에요. 단어도 알고 있어야 돼요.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일반적인 건강과 행복에 관해서 말하자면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40번까지는 이렇게 일단 진행을 해놓고요. 이것도 역시 좀 굵은 부분들 꽤 있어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단어들 표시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살짝살짝 암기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0번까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